안녕하세요, 더블유로그입니다. 최근 출시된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데요. 저도 아이패드 미니 투를 사용했던 유저로서 굉장히 관심이 좀 많았습니다. 어, 여러 가지 후기들도 많이 살펴봤었는데요. 어느덧 제 손에도 이렇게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들려있네요. 이천십삼 년도 십이월에 출시한 아이패드 미니 투, 어, 벌써 한 오 년 정도 사용을 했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배터리도 빨리 닳고 속도도 많이 느려져서 아, 아이패드 미니 포로 갈아탈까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아이패드 미니 포의 사양이 생각보다 좋지 않아서 아, 기다릴까 구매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번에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워낙 성능이 좋게 나와서, 어, 기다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아이패드 미니를 오 년 넘게 사용한 유저로서 느꼈던 부분들, 그리고 다시 아이패드 미니를 선택한 그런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 두 대의 외관을 비교하면서 오 년 동안 어떻게 발전이 되어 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모델에는 오 년이라는 시간 차이가 있지만 거의 외관에서는 차이점을 찾아보기가 좀 힘든데요. 어, 굳이 좀 차이점을 찾아보자고 하면 두 가지 모델 다 이렇게 cellular 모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단에 이렇게 안테나 부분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이패드 미니 투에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띠로 되어 있지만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에는 이렇게 동일한 색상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길이는 좀 길지만 두께는 조금 더 얇고요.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둘 다 동일하게 칠 점 구 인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좌측에 버튼 위치가 조금 바뀌었고요. 아이패드 미니 투에는 화면 전환하라는 버튼이 있었는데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에는 버튼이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버튼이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아, 물리 버튼이 빠졌다는 부분들은 좀 아쉬움으로 남네요. 어, 상단은 동일한 위치에 전원 버튼과 이어폰 단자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라이트닝 단자와 스피커 홀이 뚫려져 있는데 스피커의 홀 개수는 아이패드 미니 투가 더 많지만 사실 소리의 크기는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더 큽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 투에는 없는 홈 버튼의 지문인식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성능은 뭐 비교가 안 됩니다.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훨씬 더 빠르죠. 화면이 깨져서 보여드리기 좀 민망하지만 속도 한번 제가 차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크롤을 하는 부분들에서는 큰 차이는 없지만 자, 화면을 이동을 하게 되면 네, 이 정도의 속도 차이가 나죠. 그래도 아이패드 미니 투도 뭐 사용하려고 맘먹으면 <laughs> 사용할 수는 있는데 조금 답답한 감은 없지 않아 있어요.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에는 라미네이팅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액정과 화면 사이에 거의 공백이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이패드 미니 투 같은 경우엔 액정과 화면 사이에 이렇게 약간의 두께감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데 화면의 몰입도에 있어서는 확실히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좀 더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 실버 모델과 비교해보고 느낀 점은 실버의 베젤 색상은 화이트여서 스페이스 그레이에서 느끼지 못한 액정과 베젤 사이에 검정색 테두리가 생각보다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색상 선택은 개인 취향이지만 스페이스 그레이의 모델이 조금 더 일체감이 느껴지기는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아이패드 미니를 다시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전자책을 많이 읽는다고 하면 이북 리더기에 좋은 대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북 리더기의 전자잉크 디스플레이보다 눈의 피로도가 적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번 아이패드 미니에는 True Tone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주변의 밝기에 따라서 디스플레이 색 온도를 조절해주고 있죠. 그런 부분들이 예전에 사용했던 아이패드보다는 훨씬 더 눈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동영상 감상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 비율이 사 대 삼이어서 상하 여백이 조금 눈에 거슬리기는 하지만 핸드폰으로 보는 것보단 조금 더 큰 화면으로 영상 시청이 가능했고요. 무엇보다 핸드폰을 항상 배터리에 대한 압박을 갖고 있지만 아이패드 사용하다 배터리 떨어져도 크게 걱정이 없죠. 그래서 배터리에 대한 압박도 조금은 줄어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아이패드를 다시 구매한 세 번째 이유는 바로 휴대성이 아닐까 싶어요. 아이패드 미니는 굉장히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한 손에 이렇게 딱 잡을 수 있는 이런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성에 굉장히 이점이 있습니다. 가방에 넣고 다녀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고요. 들고 있더라도 크게 손에 피로도가 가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들고 영상을 감상하거나 어떤 인터넷 서핑을 하더라도 불편한 부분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조금 더 큰 화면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게임을 많이 하지는 않는데 가끔 하는 그 리얼 레이싱이라는 레이싱 게임이 있어요. 핸드폰으로 보는 것보단 확실히 큰 화면으로 볼 때 몰입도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아이패드 미니를 선택한 다섯 번째 이유는 생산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정책상 십 인치 이하 태블릿 피씨에서는 엠에스 오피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죠. 아이패드 미니도 마찬가지로 엠에스 오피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엔 애플 펜슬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애플 펜슬로 다이어리나 그림 그리시는 분들 한 손으로 들고 펜으로 그림을 그린다, 이런 부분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펜을 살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봤었는데 음, 제가 그림을 그리거나 뭐 필기라는 경우들이 거의 없어서 저는 그냥 애플 펜슬은 구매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다섯 가지 이유로 아이패드 미니를 다시 선택하게 됐는데요. 만약 전자책을 많이 보지 않으시는 분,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처럼 대화면에 핸드폰을 사용하시는 분, 노트 필기나 그림을 많이 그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아이패드 미니보단 아이패드 에어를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고정된 장소가 아닌 이동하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다고 하면 저와 같이 cellular 모델을 구매하시고 데이터 sharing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테더링이나 와이파이 연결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편리함으로 많이 다가오거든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